지금부터 이제 들깨, 들깨 파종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레이에다가 백 구짜리 트레이에다 모종으로 해서 키워서 심을 건데요. 지금 이제 유월 한 이십 일 됐습니다. 이 정도 됐으면은 이제 모판을 부어서 모종으로 키워서 들깨를 심으면 가장 좋습니다. 자, 일단 들깨 씨앗을 준비해서 들깨 씨앗을 뿌리기 위해서 이런 작은 물병을 준비합니다. 물병에다가 예, 이 깔, 깔때기를 이용해 가지고 어, 들깨 씨를 담습니다. 담고 나서 뚜껑을 에, 이런 송곳을 이용해서 뚜껑, 뚜껑에 구멍을 세 개 정도만 뚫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뚫어 가지고 씨가 나오도록 이렇게 해서 들깨 씨앗을 먼저 준비하고요. 다음에는 이제 트레이, 이게 백오 구짜리인데 백 구짜리 트레이라고 합니다. 백 구짜리 트레이를 준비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상토, 상토를 이렇게 준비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물통을 준비해 가지고 물을 한 오분의 일 정도 담아 가지고 에, 상토를 여기다가 채워 가지고 버무리는 게 좋습니다. 버무려 가지고 에, 다음을 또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물을 부은 다음에 상토를 삽으로, 이 삽으로 퍼 가지고 에, 버무리는 게 좀 쉽습니다. 그래서 삽으로 물이 완전히 흡수될 때까지 몇 삽 정도 상토를 넣어 가지고 물과 잘 버물러 줍니다. 버물러 준 다음에 이제 트레이에다가, 에, 트레이에다가 이제 모종삽을 이용해서 이렇게 트레이에다가 붓습니다. 자, 이제 버무린 상토를 모종삽을 이용해 가지고 트레이에다가 이렇게 쌌습니다. 트레이에다 쌓은 다음에 모종삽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잘 채웁니다. 들어가도록 구멍, 구멍에 잘 들어가도록 이렇게 모종삽을 이용해서 채우면은 흙을 쉽게 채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채워지죠, 잘. 그래서 완전히 수평을 맞춥니다. 흙을 다 채우고 난 다음에 모종삽으로 수평을 다 맞춘 다음에, 자, 이렇게 붙여. 그 다음에 이제 씨앗을 뿌리기 위해서 손가락으로, 두 손가락으로 하면 더 빠르고 좋습니다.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렇게 지금 촬영 중이라 한 손가락으로 하는데 양손을 이용해서 이렇게 눌러주면 속도가 빠르겠죠. 이런 식으로 약간씩 눌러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씨앗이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멍을 약간씩 눌러주는 겁니다. 그래서 씨앗이 이 안에 들어오도록, 자, 이런 식으로 눌러준 다음에 이제 씨앗을 뿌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구멍에, 한 구멍에 씨앗이 서너 알씩만 들어가도록 이렇게 뿌려줍니다. 너무 많이 뿌려주면은 솎기가 힘드니까 하나씩만 키워야 되기 때문에 서너 개씩만 들어가도록 이렇게 뿌려줍니다. 들어가죠? 자, 이런 식으로 서너 개씩만 들어가도록 씨앗을 뿌려줍니다. 씨앗 뿌리기가 이렇게 하면은 쉽습니다. 손으로 일일이 집어넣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뿌리면은 양이, 아, 구멍을 세 개만 뚫어주면은 서너 개씩만 들어갑니다. 이렇게 두세 번 하면은 구멍을 너무 많이 뚫게 되면은 씨앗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은 솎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씨앗 뿌릴 때 한 서너 개씩만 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 개만 에, 거기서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 뿌리면은 서너 개씩 들어갑니다. 자, 서너 개씩만 들어가도록 이렇게 에, 씨앗을 뿌려줍니다. 다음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앗을 뿌린 다음에 이제 상토를, 에, 상토를 모종삽으로 약간씩만 올려놓고 살짝살짝 덮어줍니다. 씨앗이 이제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이렇게 덮어주는 거죠. 자, 씨앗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상토로 두껍게 덮을 필요는 없습니다. 아주 얇게 살짝살짝 씨앗만 덮어, 덮어지도록 이렇게 살짝살짝만 덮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완전히 나란히 수평을 맞춰줍니다. 씨앗이 이제 안에 완전히 들어가도록 수평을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수평을 맞춰주고 이제 옮기면 되겠습니다. 지금 다섯 판 했는데, 에, 앞으로 한 열 판 정도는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들깨 모종, 에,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예, 트레이 열다섯 개, 백구 트레이에서 천오백 개 들깨 모종, 예, 파종을 완성을 했습니다. 예, 이렇게, 예, 하는 방법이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고 또 백 퍼센트 발아가 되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제 경험상으로서는, 예, 이런 방법이 가장, 어, 또 발아가 잘 되는 또 아주 쉬운 방법이었습니다. 서로 또 전문 농가에서는 마른 흙 자체로 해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제 경우에는 이런 방법이 발아도 잘 되고 더 쉬운 방법이었습니다. 백 퍼센트 발아되는, 에, 들깨 파종. 자, 이렇게 모종으로 해서 키우면 좋은 방, 아, 모종으로서 들깨를 심으면은, 예, 새들 걱정도 없고 또 들, 새들이 들깨를 또 엄청 쪼아 먹습니다. 그래서 새 걱정 없이 키울 수 있는, 예, 아주 좋은 방법이고, 또 모종으로 이렇게 해서 키우면은 들깨가 아주 튼튼하게 자랍니다. 그래서 모종으로 심는 것을, 에, 권장합니다. 또 이렇게 지금은 장마철이기 때문에, 에, 모종을 키우기가 쉽습니다. 장마철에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에, 비 안 오는 날 이 흙이 마르면은 물을 주고, 비 온 날은 구태여 물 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모종을 키우기에는 아주, 에, 유월 이십일 정도 장마철에 심는 게, 모종을 파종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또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는, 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에, 모종이 자라나면은 또 섞어줘야 됩니다. 섞어주고, 예, 튼실하게 한 개만 키워서, 예, 심을 때까지 또 관리를 잘 해 줘야 됩니다. 자, 백 퍼센트 발아시킬 수 있는 들깨 모종 만드는 방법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